오늘 저는 대한민국과 바른미래당에게 주어진 당면 과제에 대해서 바른미래당 대표 손학규로서 그리고 정치인 손학규로서 의지와 각오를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더 이상 자리에 대한 욕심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남은 꿈이 있다면 대한민국 정치의 구조를 바꾸어서 누가 들어서라도 국정을 제대로 운영해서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이끌 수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촛불혁명으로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도 제왕적 대통령의 폐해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패권주의와 의회 무시, 거대 양당의 극한 대결은 계속되고 정치는 실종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제왕적이었으나 대통령과 국회가 단절되면서 대통령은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독일과 같이 합의제 민주주의를 우리의 모델로 하여 정치개혁을 이루어 정치적 안정을 통해 경제발전과 복지국가의 완성, 그리고 한반도 통일을 이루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건국 이래 최대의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국가적 위기와 혼란의 중심에는 대통령 중심제와 거대 양당의 극한 대결이라는 한국 정치의 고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당은 맹목적으로 청와대 편만 들고 제일 야당은 무조건적으로 여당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정치에 새 판을 짜야 한다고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을 짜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대 양당의 싸움과 횡포를 극복하고 의회를 통한 합의제 민주주의를 위해서 다당제가 필요합니다. 정당 간의 연합을 통해 정치적 안정을 유지하고 정책적 연속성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독일식 연합정치의 모형인 것이고 이러한 제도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저의 꿈이고 마지막 남은 저의 정치적 욕심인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의 존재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삼 당을 굳건히 지켜서 다당제의 기본틀을 유지하고 연합정치의 바탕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좌우의 이념적 차이를 극복하고 중도의 길로 우리 사회를 개혁하고자 하는 정당입니다. 국민을 통합하고 국가를 하나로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국가의 백 년 미래를 설계하는 미래 정당이 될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고 다당제 의회에서 연합정치를 실현해서 합의제 민주주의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될 것입니다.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에서 우리 국민들은 기적을 보실 것입니다. 아니, 기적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를 기적같이 볼 것입니다. 제삼 당 바른미래당이 크게 약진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심판과 자유한국당에 대한 절망이 중간지대를 크게 열어놓을 것이고 그 중심을 잡는 바른미래당에게 민심이 쏠릴 것입니다. 제삼 지대를 튼튼히 장악하기만 하면 총선은 바른미래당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문재인 정부에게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과 같이 국난까지 불려지는, 국난이라고 불려지기까지 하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 국민적인 힘과 지혜를 범국가적인 차원에서 모아야 합니다. 지금은 거국내각을 구성해서 나라의 위기를 극복해 주실 것을 건의합니다. 국회가 꽉 막혀 있는데 대통령의 국제 철학을 어떻게 이행하실 겁니까? 국무총리를 경질할 때가 되면 야당과도 협의를 해서 국무총리와 주요 장관을 임명하는 절차를, 절차를 실행해 주십시오. 거국 내각과 함께 장관 인사 등 주요 국사를 위해서는 야당을 포함한 국가 원로로 구성된 가칭 국가통합위원회를 만들어서 국론을 수렴하고 통합하는 방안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러한 정치개혁을 위해서는 바른미래당이 제대로 서야 합니다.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에서 바른미래당이 승리해서 한국 정치개혁의 중심에 서는 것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거대 양당의 무능과 횡포와 오만의 환멸을 느낄 국민들이 투표할 의욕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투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바른미래당에게 투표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바른미래당이 국민에게 대안의 희망을 주어야 합니다. 자강의 확신을 주어야 하고 이를 위해 화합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안철수 대표님, 유승민 대표님, 저와 함께 가십시다. 이제 싸우지 말고 함께 승리의 길로 나갑시다. 우리 다 함께 바른미래당으로 든든하게 자리 잡고 좌와 우, 보수와 진보, 영남과 호남의 모든 개혁 세력이 제삼지대에서 함께 모여 대통합 개혁정당을 만들어서 총선에서 승리의 길로 나아갑시다. 우리는 이러한 새로운 정치 제삼의 길을 수행하기 위한 새판짜기에 들어갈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이 중심에서는 빅텐트를 준비할 것입니다. 승자독식 양당 체제를 바꾸어서 다당제 합의제 민주주의를 추구할 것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그 첫걸음이고 국정의 원활한 수행을 위한 개헌을 추진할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의 모든 당원들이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부터 통합에 앞장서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섭섭했던 감정, 구원을 다 잊고 함께 다 함께 나섭시다. 여기 바른미래당이 블루오션입니다. 손학규와 안철수, 유승민이 함께 화합해서 앞장서면 다음 총선은 우리의 승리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새로운 리더들이 함께할 것이고 청년을 비롯한 새로운 정치 세력이 모여들 것입니다. 이제 곧 총선을 준비하겠습니다. 총선 기획단을 꾸리고 인재개발위원회를 가동하겠습니다. 청년과 여성의 인재 영입에 특별히 공을 들이겠습니다. 여성과 만 오십 세 이하 청년들로 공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채우겠습니다. 비례대표 공천도 상향식으로 백 퍼센트 국민참여 공천으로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우리 함께 갑시다.
모두 모여 함께 간다고 다짐하고 실제로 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확실히 이깁니다. 저 손학규가 저의 마지막 정치 생명을 바쳐서 바른미래당의 승리를 이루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구도를 바꿔서 정치적 안정을 꾀하고 정치가 경제발전과 민생에 적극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가 평화와 안보를 제대로 살펴서 국민이 안심하게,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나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승리의 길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